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1차 함수 그래프의 평행이동 그리고 평행과 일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평행이동이란 게 무엇이냐면요. 평행이동이란 한 도형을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 거리만큼 옮기는 것입니다. 자, 이때 옮기기만 하기 때문에 도형의 모양에는 변화가 없겠죠. 그죠? 자, 만약에 우리가 지금 1차 함수 그래프를 배우고 있잖아요. 1차 함수 그래프는 직선이죠. 만약에 직선을 내가 이렇게 직선을 일정 거리만큼 이렇게 이동을 시켜줬어요. 이렇게 요만큼 이동을 시켜줬어요. 자, 그러면 그 직선의 모양은 변함이 없겠죠. 그러면요, 여러분들 직선을 평행이동하면요, 뭐가 일정일까요? 그렇죠. 기울기가 일정하겠죠. 그죠? 기울기가 일정하다. 자, 그래서 한번 1차 함수 그래프의 평행이동 한번 더 살펴볼까요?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는요, y는 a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지금 보면 y는 ax 플러스 b와 y는 ax의 차이는 뭐죠? 여기 b가 붙어 있다는 거죠. 얘가 y절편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평행이동의 관점에서 본다면 얘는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알겠죠? 자, 한번 그래프로 한번 살펴볼까요? 자, 만약에 b가 양수라면요. B가 양수라면 y는 ax 플러스 b는요. Y는 ax의 요 직선에서 모든 함수값이 b만큼 더해졌다 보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b만큼 모든 함수값이 이동한다. 이렇게 b만큼 올라간다. 자, 올라간다는 b가 양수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양의 방향으로 이동을 해야죠. b값이 양수니까. 자, 반대로 b값이 음수라면요. 음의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거니까 내려가겠죠. 모든 함수값이 b만큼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이제 내려가게 되겠죠. 알겠죠? 자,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Y는 2x 플러스 5, 여기 플러스 5. 아, 그러면 요 y는 2x 플러스 5의 그래프는 y는 2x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5만큼 평행 이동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그 다음에 1차 함수 그래프의 평행과 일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두 직선이 평행할 때는요. 기울기는 같고요. y절편이 다릅니다. Y절편은 다르다. 잠시만요. 다시. 자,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르다. 자, 요러면 평행합니다. 자, 뭐 예를 들어 볼까요? Y는 x 플러스 2와 y는 x 마이너스 2를 보세요. 지금 보면 기울기는요, 1로 같죠.
자, 그런데 y절편은 서로 다르죠? Y절편은 플러스 2와 마이너스 2로 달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y절편은 다르고 기울기가 같기 때문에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좀 더 일반화를 시키면 y는 ax 플러스 b와 y는 cx 플러스 d에서 a와 c 값이 같고 a와 c 값은 같고요. C 값과 d 값은 달라요. 그러면 평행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b 값과 d 값이 같아지면요. 같아지면 쭉 y절편까지 같아지는 거잖아요. 그럼 아예 동일한 직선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내용이 다음 내용입니다. 두 1차 함수 그래프가 일치할 때는요. 기울기도 같고요. y절편도 같습니다. 모두 같으면 돼요. 그죠? 자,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와 y는 cx 플러스 d에서 c값과 a값이 같고 b값과 d값이 같으면 같은 일치하는 그래프가 됩니다. 됐죠? 자, 이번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